아, 더워. 안녕하세요, 미노리입니다. 아, 여러분 진짜 더워요. 자, 오늘인데 회사 선배랑 같이 일본식 라면 집에 왔거든요. 여기 한국인 친구가 추천해줬고 엄청 맛있다고 해서 여기 왔는데 제가 한국에서 일본 라면 먹는 거 처음이라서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도 Let's go도리. 더워. 미노리일기. 짜잔, 여기입니다. 키코우 라면? いらっしゃいませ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밖에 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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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네. 키코우 라면. 그리고 이거 진짜 일본 같아요. 우리 집에도 타누키가 한국어로 뭐였지? 아, 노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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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작은 거. 식사. 와, 종류가 진짜 많이 있네요. 사이드, 아, 사이드 이런 것도 있구나. 음료도 있고. 뭐가 좋을까? 도리시오, 쇼유, 농부 도리소바, 매운 도리소바, 마제소바, 아부라소바, 쇼유라면, 도리시오라면. 쇼유가 이거나. 그러면 쇼유 드시오. 쇼유라면 멘 익힘. なんだこれ。 면 추가しない。 익힘. なんだこれ。わかんない。これでいいや。 와, 분위기가 진짜 일본 같아요. 일본 음식점보다는 뭔가 일본 일반 집 같은 느낌이에요. 스티커도 다 일본 거네. 에, 뭐야, 시바견 있는데. 와우, 마지요, 귀여워. 나네타쿠나루 시바견 아트와 사이쿄. 와, 그거 뭐지? 에, 페코짱いる. 귀여워. 와, 대박이다. 이거 너무 재밌네. 와, 진짜 일본 광고다. 카렌다까지 일본 거네. 눈물이 좋아하나 봐. 진짜 일본 가정을 느껴서 좋았다. 저 여러분, 이거 일본에는 그냥 자주 가는 곳인데 한국에도 이런 거 해요? 한국에서 처음 봤는데 이거 신기하네. 여기서 본다니. BGM도 일본 노래였다. 신기하네.
와, 왔다. 오, 割り箸가. いただきます. 오,
스프는 마일드한 쇼유 맛이었다.
면은 진짜 내 스타일 면이에요. 딱딱하고 진짜 일본 이치란 라면 같은 면이에요. 맛있다. 스프도 진짜 맛있다. 차슈. 차슈 진짜 맛있는데? 입에 넣으면 살살 녹아요. 진짜 맛있다. 조금 다른 차슈. 맛있다, 이것도. 안 나는 아니다.
어딘가에서 먹은 차슈 맛이었는데 생각이 안 났어. 힝.
차슈도 맛없는 라면집에서는 느끼한데 근데 여기는 진짜 느끼하지 않아서 엄청 맛있어요. 죽수? 죽수? 이거지. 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 저는.
오독오독한 식감이 최고였다. 라면은 전체적으로 특별한 맛이 아니고 기본적인 쇼유라면이었으니까 그리움을 느끼는 맛이었다. 워낙 더워서 사이다를 시켰다. 컵이 꽁꽁 얼어 있어서 살았다. 개이득.
이
탄산이 강했다.
卵味玉かな。わあ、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やつ。
반숙 계란은 배신하지 않는 맛.
이 시간인데 사람이 진짜 많이 오네. 이 시간인데 진짜 사람이 많이 와요. 분위기 진짜 일본 스타일이라서 그냥 일본에서 라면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 아, 다음에는 시오라면 먹고 싶다. 아, 참고로 이거 광고 아니에요.
근데 역시 한국이다 라고 느꼈던 게 양이 진짜 많았어. 배가 터질 직전이었다.
와. 지금도 일본 음악 나오는데 아까도 그랬는데 진짜 옛날에 음악도 나오고 있었던 거예요. 한국 분들이 아마 모르는 일본 노래도 나오는 거를 보니까 일본을 좋아하는 분이 운영하는 것 같네요. 일본을 잘 모르는 사람이면 아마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일본은 분위기 나오고 맛도 진짜 일본스럽고 분위기가 진짜 일본 같대요. 진짜 일본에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잘 먹었습니다. 엄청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와, 엄청 맛있었어요. 너무 배불러. 여기 진짜 완전 일본식 라면집이었어요. 맛도 그렇고 분위기도 진짜 그렇는데 진짜 완전 일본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사는 일본인 분들한테도 추천하고 싶고 일본 라면을 좋아하는 한국 분들한테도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엄청 맛있었어요. 진짜 일본스럽고 일본스러운 뿐만 아니라 진짜 맛이 진짜 엄청 맛있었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요즘 혼자서 일하면서 힘들 때도 많이 느끼고 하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일본식 라면을 먹고 고향을 느끼면서 너무 좋은 하루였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라서 조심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시마이. 끝.